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팔십사 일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은 그런 아침이네요. 어, 오늘은 현재에 충실하자. 현재를 행복하게 보내는 것이 평생을 행복하게 보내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수많은 책들에서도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를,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의 행복에 집중해서 살아갈 때만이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얘기, 좋은 얘기들을 듣고 있는데 사실 실천이 잘 되지가 않죠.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은 실천을 하려는 의지와 노력이 부족한 것입니다. 어, 할 수 있을까? 아니, 나는 안 돼. 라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어, 벗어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 나도 한번 해보지 뭐. 안 되면은 또 하고 안 되면은 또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음? 힘들고 괴로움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하고 또 하고 선인들이 고전에서 우리 선배들이 그동안 겪었던 이 많은 것들에서 어, 도움을 주는 이런 실천들을 한번 해보지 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누구나 불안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어, 두려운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어제 우연히 십오 년 전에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족 사진을 보게 되었고, 저 또한 하, 이때가 좋았는데 이때는 참 나도 젊었었고 혈기왕성했었고 하루하루가 피, 피 끓는 젊음이었는데 이때의 두 아기도 참 귀엽고 말도 잘 듣고 했었는데 야, 지금 참 나이가 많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과거를 생각하면은, 어, 우울한 감이 많이 듭니다. 과거에는 저렇게 좋았는데 지금의 나의 모습은 하는 생각들, 그리고 하, 예전에 이렇게 했었더라면은, 했었더라면은 지금 나는 이렇게 살았을 텐데 왜 그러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들, 이런 생각들 때문에, 즉 과거를 생각하면은, 어, 우리는, 어, 우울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현재 우리는 미래의 꿈을 먹고 있죠. 하, 과연 될 수 있을까? 하, 잘못되면 어떻게, 어떻게 할까? 하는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감을 가지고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고전에서 말하는 말을 그토록 입에 달, 입이 닳도록 말을 하고 있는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은 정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과거를 생각 안 하고 어떻게 미래를 생각 안 하고 현재에만 집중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죠. 인간은 늘. 그렇지만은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아, 그렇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다시 현재에 들어오는 연습을 통해서, 이런 수없이 반복되는 연습을 통해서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십오 년 전에 그랬더라면 하는 생각이 눈 뜨고 감고 다시 떠다 보니까는 십오 년이 흐른 지금의 현재의 모습을 살고 있듯이 앞으로 십오 년 후에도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했었더라면, 아, 저때는 저때가 좋았을 건데. 그 이후에 십오 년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이렇듯 우리는 현재 시간이 중요하고 소중하고 그리고 제일 희망찬 그런 시간들입니다. 어, 우리는 결국 과거와 미래의 생각들로부터 최대한 떨어져 나와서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고 현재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조금 더 같이 어울려 지내고 사랑해 줄 수 있고 현재 매일 내 곁에 있는 가족들의 사랑한다, 사랑한다. 현재 내 주변에 있는 길거리에 피어있는 한 송이 꽃을 보더라도 웃고 행복해 할 수 있는 현재 저녁에 걷고 있는 이 밤 하늘을 한번 쳐다보면서 별을 보면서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 이렇듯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는 일, 현재에 감사한 일, 현재를 우리가 현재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이, 이 현재를 즐길 수 있을 때만이 우리는 평생을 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 않을까. 수많은 선조, 선배들, 고전들에서 얘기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현재 나는 뭘 하고 있는지, 현재 나는 만족하고 있는 건지, 현재를 조금 더 현재에 만족하기 위해서는, 집중하기 위해서는 내가 조금 뭘 하면 될 수 있을지를 늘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원을 쓰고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계약이 넘쳐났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계약이 되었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현재, 현재의 내가 괴로운데 라고 혹시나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힘들고 괴롭고 고통을 누구나, 세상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면은 현재 내가 괴로운데 어떻게 현재에 집중할 수 있냐라는 어, 물음이 있을 경우에는 그 집착을 잠시 내려놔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진흙탕에 빠졌을 때 그, 그, 그 진흙탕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한 발을 들어 올리고 나머지 한 발에 힘을 주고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더 빠질 수 있습니다. 더 늪에서 나오지 못하는 수가 있죠. 이럴 때에는 있는 그대로 몸에, 몸에 힘을 빼고 그대로 편안하게 면적을 넓혀서 누워 있는다면 오히려 그 속도가 훨씬 더 빠져들 수 있는 속도가 느, 느리게 되겠죠. 이렇듯 어떤 지금의 너무 힘들고 괴로운 상황이라면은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그냥 편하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허우적거리며 어떤 것에서 벗어나고자 할 때 오히려 더 빠져드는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이 모든 생각들에서 벗어나서 다른 생각들, 내가 꿈꾸고 행-, 꿈꾸고자 했던 일, 내가 하고, 하고자 했던 일을 하는 상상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래서 그런 상상만으로 다시 한번 웃을 수 있고, 그리고 아하, 그렇구나. 나도 이런 꿈을 꾸고 이런 일을 하고 싶을 때는 나도 웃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셨다면 다시 그 꿈을 위해서 다시 한번 과거와 미래에 좀 벗어나고 현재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 전에 했던 그 웃음을 다시 웃을 수 있게 그렇게 매일 하루를 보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어떤 위대한 사람들도 매일 두려움과 외로움과 고독과 불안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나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삶의 동반자라 생각하고 억지로 꺾거나 없애버린다는 생각을 버리시지 마시고 이 또한 나의 삶의 일부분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현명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에 충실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득 담아 드립니다.